안녕하세요. 타점 잡는 코인도사 이민준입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종목 바로 더그래프인데요. 비트코인이 많은 상승을 또 어제 해주면서 알트코인들도 정말 많이 상승을 해주었기 때문에 아마 많은 분들이 공포지수보다는 탐욕지수가 엄청나게 많아지셨을 겁니다. 제가 가져온 이 더그래프 역시 저도 정말 욕심이 나는 그러한 종목입니다. 왜 그러한지 지금부터 하나하나 파헤칠 거고요. 물리신 분들 또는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 깜짝 놀랄 만한 그러한 영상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눌러주시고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된다는 이야기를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그래프 언뜻 보면요, 지금 네 시간봉 차트입니다. 삼월 중순 초에 고점을 찍고 나서부터 그 뒤로 이렇다 할 반등, 제대로 된 반등 하나 없이 지속적으로 내려오기만 했어요. 그렇죠? 자, 그렇다는 건 현 시점에 오기까지 이러한 고점 자리에 물리신 분들이 정말 많이 계실 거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그런 분들의 탈출 계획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현 시점에서 이전에 큰 상승을 이어오면서 바로 파랑색 백이평선이죠. 자, 검은색 이백이평선입니다. 자, 단기 이평선이 정확하게 또는 캔들이 이 이평선들, 중장기 이평선들을 가볍게 뛰어넘어 올라오면서 좋은 흐름을 이어졌다가 결국은 이평선들의 저항을 받고 다시 한번 내려와주는 흐름이 나왔어요. 근데 한번 뚫었으니까 두 번 뚫기는 더 쉽겠죠. 그래서 한번 더 뚫어줍니다. 자, 이제는요, 이평선들에 대한 지지를 받으면서 움직이고 있는 흐름으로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번에 어떠한 흐름이 나왔느냐? 자, 일목구름의 상단 부분을 지속적으로 지지를 받아주면서 내려오는 모습들 이렇게 확인이 됐고요. 자, 이렇게 지지를 받아주니까 지금 현재 다시 어떻게 됐어요? 구름이 올라왔잖아요. 올라오니까 다시 한번 또 슈팅으로 이어지면서 자, 일목구름 상단 위로 다시 한번 안착을 시켜주는 이러한 흐름이 나왔다. 자, 그리고 거기서 뭐가 발생했죠? 자, 단기 이평선이 중장기 이평선을 연속적으로 뛰어넘어주는 골든 크로스가 발생을 했습니다. 그리고요, 지금 백이평선과 이백이평선도 골든 크로스가 나오기 직전인 흐름이 여기서 보여지고 있어요. 자, 골든 크로스는요, 자, 큰 상승을 이루어져 갈 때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자, 이전 차트에서 보시면요, 자, 이렇게 중장기 이평선이 골든 크로스가 발생했을 때는요, 자, 어떻게 되었죠? 큰 슈팅으로 이어지는 모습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이러한 무빙이 지금 어디서 나오고 있다고요? 바로 여기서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진짜 오랜만에 찾아온 골든 크로스인데요. 그렇다는 건 우리가 지금 좋은 흐름으로 보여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단기적으로 봤을 때 정말 대박인 건 바로 이겁니다. 바로 매물대를 체크해보는 보조지표를 가져와서요. 자, 상승 흐름이 끝나고 제일 고점을 찍었을 그 당시부터 자, 현재까지의 매물대를 확인해 보면요. 자, 이렇게 보라색 선으로 표시된 게 보이시죠? 자, 여기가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는 지점입니다. 자, 여기에 가로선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고요. 그 이후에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는 구간, 바로 보이시나요? 이렇게 매물대가 가장 많이 튀어나와 있는 구간, 이러한 구간에도 제가 가로선을 한번 넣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요, 가운데 보시면 어떻게 돼 있나요? 텅 비어있죠? 자, 이 텅 비어있는 곳의 가장 위에 부분, 여기에도 가로선을 한번 넣어볼게요. 자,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으로 어디냐면요, 지금 현재 위치, 현재 위치에도 가로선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눈에 보이실 겁니다. 지금 현재 위치 기준에서 아래쪽으로는요, 매물대가 이렇게 쌓이는 게 보이시죠? 자, 근데 위쪽으로는요, 어떻다고요? 매물대가 없습니다. 자, 그리고요, 다시 그 위에는요, 매물대가 많이 있죠. 자, 여기까지 확인이 되셨으면 제가 조금 더 자세한 설명을 위해서 화면을 조금 확대를 해볼게요. 자, 지금까지 무슨 일이 있었느냐? 매물대가 많은 곳에서 지속적인 횡보를 보여주면서 계속적으로 매물대를 쌓아 나갔다. 그 말인 즉, 우리는 여기만 뚫어주면 여기는 강한 뭐가 된다? 지지구간이 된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 우리는 매수할 타이밍이다. 근데 매수만 하고 끝난다? 아니죠. 우리는 수익을 얻어가야죠. 근데 아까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 구간에는 어떻다고요? 매물대가 없다고요. 자, 그렇다는 건 무슨 말이에요? 우리가 위에 쌓여있는 매물대가 없으니까 정말 쉽게 올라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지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우리가 얻어갈 수 있는 수익률이 얼마나 되냐? 가장 적게 봤을 때가 이십구 퍼센트, 삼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자, 매물대가 가장 많이 쌓여있던 곳은요, 바로 이 위에 부분이죠. 그럼 가장 위에 부분까지 갔을 때 금액은 몇 프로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냐? 약 사십사 퍼센트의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요, 우리가 지금 매수를 하면요, 얘가 상승을 시작하면요, 자, 이 지점, 이 지점까지는요, 매물대가 쌓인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정말 쉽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이다. 그렇다고 해서 이 더그래프가 약한 종목이냐? 그것도 아닙니다. 정보를 보시면요, 무려 시총이 사조 원입니다. 대부분의 알트코인들이 조 단위가 넘어가는 종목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 자, 사조 원이 된다는 건 뭐라고요? 정말 건강하고 튼튼한 종목이라고요. 이해가 되십니까? 자, 그럼 코인마켓캡에서 더그래프 시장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업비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거래량을 가지면서 이 더그래프 시장을 주도를 하고 있습니다. 근데 진정한 김치코인들은요, 자, 오십 퍼센트, 육십 퍼센트를 업비트에서 다 먹고 있어요. 그럼 나머지는 다 어디로 갔느냐? 바이낸스, 유에스디티, 세계 최대 거래소죠. 이 세계 최대 바이낸스 거래소에서 십오 퍼센트, 십육 퍼센트 정도를 가지고 있어요. 큰 차이가 나지 않습니다. 세계에서도 이 더그래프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얘기고요. 그리고 바로 이거 코인베이스 기관 거래소죠. 이 기관 거래소에조차 사 점 오 퍼센트 정도의 거래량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 더그래프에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업비트가 주도하고 있는 시장이지만요, 업비트가 그렇게 압도적으로 주도를 하고 있는 것도 아니고요. 코인베이스 기관 거래소에조차도 관심을 가지고 있고요. 세계 최대 바이낸스 거래소에조차도 많은 거래량을 가지면서 관심을 가지고 있는 종목입니다. 즉, 이 더그래프는요, 앞으로 우상향을 할 그러한 종목으로 손색이 없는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최근에도 보시면요, 거래량들이 지속적으로 엄청나게 들어와 있는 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점 자리에 물리셔서 지금 걱정을 하고 계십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 우리는 지금까지 많은 기간을 기다려왔습니다. 약 두 달의 시간 가까이, 두 달의 시간을 넘게 기다려왔어요. 자, 기간적인 조정은 이제 끝났습니다. 자, 밑바닥을 한번 다졌고요. 한 번 더 밑바닥을 체크해 주면서 이제는 상승의 흐름을 이끌어 가려고 저점을 높이기 시작을 했어요. 드디어 우리에게 매수할 타점이 왔다. 물리신 분들 곧 있으면 도망갈 타점이 온다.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 단타 치고 싶으신 분들 충분히 수익을 이끌어가기에 지금 현재 위치는요, 너무 좋은 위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서 어느 정도 조금 조정이 주어질 수는 있어요. 단기 이평선이랑 거리가 지금 많이 멀어져 있기 때문에 이 기간을 줄여주는 조정은 좀 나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게 무서워서 지지받을 것이 확실한데, 자, 일목구름이랑 이전 매물대에 대한 지지를 받을 게 확실한데 이거 이만큼 떨어지는 게 무서워서 이 수익을 버리기에는 너무 아깝다 이거죠. 자, 비트코인 역시도요, 역헤드앤숄더 이러한 흐름이 나와주면서 상승의 흐름을 만들기 위한 준비를 끝냈습니다. 지금 매물대에 의한 저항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조정이 주어질 수 있지만요, 자, 이러한 무빙이 나왔다는 건 다시 한번 신고가를 돌파하러 갈 확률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에 맞춰서 우리 더그래프요, 자, 매물대가 전혀 없는 구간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짧게 치고 빠지기에 정말 좋은 종목이다. 장기적으로 들고 가도 괜찮은 종목입니다. 근데 단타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이런 거 놓치시면 안 돼요. 매물대가 없어가지고 올라가면 진짜 한 방에 쭉 올라갈 수 있는 이런 종목들 놓치시면 안 됩니다. 물리신 분들이요, 빠르게 탈출할 수 있는 기회가 더 빨리 찾아온다라는 거죠. 다른 종목들보다. 물리신 분들이나 신규로 진입하시는 분들이나 둘 다 윈윈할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 더그래프다. 자, 이해가 되셨습니까? 자, 우리는 지금 현재 녹색선에 와 있습니다. 이 녹색선에 맞을 때는 어떻게 되죠? 우리는 이 녹색선에 맞을 때마다 지속적으로 수익을 이끌어 왔습니다. 그렇죠? 자, 이 위에는 매물대가 없어요. 제가 볼 땐 여기서 떨어진다면 떨어져 봐야 마이너스 오 퍼센트입니다.
그 마이너스 오 퍼센트가 무서워서 올라가면 정말 쉽게 올라갈 이 이십구 퍼센트를 버리기에는 너무 아깝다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 우리는 이 녹색선에서 자, 횡보를 진행할 때 매수를 진행합니다. 지금은요 조금 더 떨어지더라도 우리는 매수를 해야 될 타이밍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차트의 흐름에 따라서 어느 정도까지 조정이 이루어진다면 최대한 저는 최저점에서 잡을 겁니다. 그리고 올라왔을 때요, 올라가는 흐름을 보고 여기서 매도가 아니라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를 진행을 할 겁니다. 저와 함께 이 더그래프 수익으로 이끌어 가실 분이요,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이팔오사 육오일칠 번으로요 문자 도사 두 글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정보방에 입장을 시켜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가장 빠르게 대응을 해서 여러분들의 계좌를 제가 수익으로 이끌어 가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는 정보방이고요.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저하고도 정보방에 입장하신 구독자님들하고도 서로 정보를 공유하면서 다같이 우리 윈윈하는 그러한 정보방이 되도록 제가 만들고 있는 중이고요. 궁금하신 분들은요 들어오셔서 하루 이틀 관망만 해보셔도 아마 차원이 다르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요 공일공 이팔오사 육오일칠 번으로요 문자로 도사 이렇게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 도사 이민준이 여러분들과 함께 여러분의 계좌를 수익으로 이끌어 간다는 말씀 이렇게 전달을 해드리고요. 오랜만에 제가 또 괜찮은 종목 하나를 또 챙겨왔습니다. 중장기로 들고 가기에 정말 괜찮은 종목. 자, 거래량만 보셔도 지금 엄청나다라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지금 아직도 저점에 있고요. 못해도 육백 퍼센트는 가장 기본적으로 먹고 들어갈 이 중장기 종목 바로 이 전고점까지입니다. 전고점 뛰어넘는다면요 어디까지 갈지 몰라요. 이런 엄청난 거래량을 가진 어떻게 들어올릴지 모를 이 엄청난 종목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공일공 이팔오사 육오일칠 번으로요 문자 히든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이 히든 코인, 특별한 추천 코인 제가 여러분들께 공개를 해드린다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제가 진짜 정말 좋은 대박 코인 가져왔는데 아직도 구독 안 눌러주신 분들 지금도 늦지 않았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눌러주시고요. 저는 내일 여러분들과 함께 더 좋은 코인을 찾기 위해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